뭐해?
며느리 눈 찔릴까봐 아, 쳐줘야지.
원래 커? 어,
아,
어.
그지.
내가
이거.
아이!
<laughs> 아니, 왜? 이거 옥수수 커 좋겠다고 왜?
아.
크다. 엄청 실하고 엄청 커요. 자기야, 너 뭐 알아?
<laughs>
너 혼자 왕자지?
나 홍천 왕자지.
그지?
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큰 거 좋아하는 시어머니와 큰 거 좋아하는 며느리.
아, 발 좀 치워 이런 거 좀 하지 마.
여보가 많이 먹어야 내가 보신을 하지.
이거 들어봐. 어, 오, 왔어. 뭐야?
우와, 와우.
옥수수 따러 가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자요. 할아버지랑 잘 놀고 있어.
네.
장갑 챙겼지?
어,
어, 어,
가자.
어. 가자. 급하다.
와, 급하다.
급하다, 급해.
폭염과 비에 지금 옥수수들이
지금 옥수수들이 지금 나 좀 따주세요 그러고 있어.
어, 쫙 벌리고 있어요.
나 좀 따.
<laughs> 아니, 저희가 옥수수
어, 우리 차 어디 갔어?
아, 맞아, 밖에 세워놨다. 누가 여기다 세워놔가지고.
아, 아, 진짜?
<laughs> 저희가 지금 급하게 홍천으로 옥수수 따러 가고 있거든요. 폭염에 지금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예정보다 지금 너무 빨라졌어요, 따는 시기가. 그래가지고 빨리 오늘 가서 이제 옥수수 빨리 따가지고.
며느리 출동합니다.
좀만 기다려.
이거 타? 이, 어.
막만 빼고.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아, 간대, 갈게 갈게. 뭐야, 조금만 기다릴게요. 이거 벨트도 매야 되니까요. 어, 우리 별이 준비됐어요?
어, 놈들은 지금 우중 캠핑하러 가는데 우리는 우중 옥수수 따기 하러 가네.
미백이요?
<laughs>
<laughs> 저희 그 저희 시댁에 저 옥수수가요. 지금 주변에서 다 가져가려고 지금 눈을 부릅뜨고 있어요. 저희가 아무도 지금 못 준다, 못 주고 지금 저희가 지금 제일 첫 번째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날씨가 뜨거워져가지고 빨리 예상보다 빨리 익어서 지금
어. 어. 알았어, 우리가 빨리 갈게. 거의 다 왔어. 어.
삼 초 걸려, 삼 초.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여보야, 다 왔다. 고, 고, 고.
어, 더, 먼저 들어가 자기야. 아니, 빨리 가. 애기 벌레 있으면 안 되니까.
잠자리들아.
알아, 누구야?
할아버지.
누구야?
토리.
어, 또 안녕하세요.
홍천.
네?
홍천으로 지금 옥수수 따러 왔습니다. 우리 아케미를 할아버지한테 잠깐 맡겨놓고 저희는 이제 옥수수를 한번 상, 상태를 한번 보러 가, 가려고요 지금.
토리 털 많이 길었어. 그렇지 않아? 토리 털 많이.
이거 머리가 이거 어떻게 안 되나?
머리? 누가 여기 머리 다 이렇게 밀어놨어?
이거 완전히 상전됐네 이거.
너구리가 옥수수 밭을 다 망가뜨려.
어.
헉, 어떡해요 그러면?
그래가지고 아빠 어제 울타리 사다가 한 백 미터짜리 갖다 했는데 모자라.
아, 아 이거 이거서?
일 미터 이십짜리. 어, 어.
너구리를 잡, 잡아야지 뭐.
잡아야 되는데 너구리는 잡지는 못한대.
너구리.
아, 멧돼지는 안 내려와요?
빨리빨리 따가지고.
그래도 여기는?
멧돼지는 이쪽에 내려오는데 한번 내려오면 아주 작살을 내지.
그러니까요. 걔는 다 쓸어가잖아요.
조종이 되는 거냐 이거?
아, 이거 유모차야.
이거 유모차예요. 예.
어, 좋네.
유모차 있는 걸 빼온 거야.
뭐야, 잘해서 때려줘야지
예.
침대네 침대.
예.
너구리.
이건 막 바구니처럼 이렇게 들고 다니면 돼요.
할머니 오셨네.
왜 그랬어? 어.
우리도 먹고 아주 막 그냥 뜨거워서
아유. 어.
응.
날이 뜨거워서 막 어, 옥수수가 막 급해.
날이 뜨겁고. 올해는 그러니까.
시간이 급해요 이제. 잘 어울려. 이렇게 딱 해갖고 둘러가지고 일꾼처럼 이렇게 딱 해갖고 막 요, 여기만 해봐.
응. <laughs> 일꾼처럼. 괜찮아, 괜찮아. 일꾼 같아?
키키, 키키 같아, 키키.
키키? 뭐야, 나이 마흔에 지금 귀엽다는 소리 듣는 거야?
네, 진짜.
<laughs> 예뻐?
뭐라?
소녀.
소녀 같아? 고마워해, 얼음.
가자.
가자.
어허. 준비를 이렇게 지금 다 하고 있고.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아씨, 어떡하지?
왜?
우산, 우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우산 갖고 와야지. 일단 아빠랑 미미랑 같이 써.
어.
이거 두 개로 같이 써.
밥 멀리 엄마는 안 써도 돼. 엄마는 안 써도 돼.
아니, 엄마랑 아빠랑, 엄마랑 미미랑 둘이 같이 쓰라고. 내가 이거.
벌써 자기 잘. 아 진짜 니 혼자 써. 내가 안 써도 돼. 목에 두르는 거 누가 아들 목에 두르는 거.
아, 뭐라고? 왜, 왜 안 쓸라 그러는 거야?
야 시골에서
답답해서.
엄마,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시골에서 무슨 우산을 써.
<laughs> 어.
어, 조심해, 조심해, 자기야. 일단 옥수수 상태를 보여줘야 되니까.
네. 가자.
며느리 준비됐나요?
자기야, 자기 오늘도 찍새야?
어?
일 안 하고?
아니다, 이따 딸 거야. 같이 딸 거야.
일 안 할 거지?
긴급 상황이야, 지금.
그러니까 빨리 빨리 따야 돼.
옥수수 밭에 왔으면 옥수수를 따야지. 그냥 따버려야지.
나 딴 거 따면 안 돼? <laughs> 아니, 딴 거 딴다고.
아이, 너 진짜, 너 지금 시어머니 앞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다른 거 딴다고. 농, 농작물 다른 거 딴다고. 왜, 왜 그래?
사람을 당황하게 만드시네.
뭘 당황해.
근데 나는 이렇게 대낮에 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나는, 나는, 난 낮에 따는 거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하우스에 있는 거 말고 야외에 있는 거 이렇게 따는 거 좋아해.
노지에 있는 거?
어. 나 그런 거 따는 거 좋아하지.
옥수, 옥수수만 하는 거 맞지?
Of course.
<laughs> 음, 진짜 미치겠다.
어.
네,
아빠가 다 이거 손수 다 하신 거예요?
그럼
너구리를 잡.
옥수수 많이 심었다, 이번에.
가자. 자.
어.
애 낳자 말자 그냥 며느리 부려먹고 앉아있네.
<laughs>
시어머니가 못된 시어머니네.
옥수수 하기 전부터 계속 와야 된다고 이미 말을 했어.
그니까 맞아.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올해도 어김없이 저희는 홍천에 옥수수를 따러 왔습니다. 무슨 옥수수지?
이번에도 이백이 호.
이백이 호 <laughs> 찰옥수수 홍천 이백이 호.
<laughs> 전 이백이 호.
홍천 미백이 호 찰옥수수.
응.
다들 이거 맛보신 분들은 어떤 맛인지 아시죠?
그치, 아시지.
응.
점이 뭐야? 이 어떻게 키웠는지 말해줘.
아, 화학비료 안 쓰고 어 뭐라 그래, 껍질이 얇아요. 어 그래서 먹으면 밥 대신 먹을 수도 있고, 어, 속, 쫀쫀, 어, 어, 속도 안 쓰리고.
어. 또 되게 쫀, 쫀, 쫀득쫀득하죠? 맞아.
자, 화, 우리 김, 김영수 여사님 화학 비료는 왜 안 쓰세요?
어, 아무래도 인공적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그냥 알이 좀 작더라도 맛을 유지하고
어.
음.
자식, 자식들 먹이는 건데.
자식이랑 손녀, 자식도 먹고 손녀도 먹고 가족이 일단 먹는다는 취지로.
음. 음. 그러니까. 근데 강원도는 비료 많이 안 치고 약 안 쳐도 잘 돼요,
지금 어.
어,
옥수수가.
아.
그래서 강원도래요, 야.
땅이, 땅이 좋아서 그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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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그럼 뭐?
강원도래요. <laughs>
<laughs> 들으셨죠? 이게 다 우리 자식들을 먹이기 위해서 화학 비료든 뭐든 유기농으로
강원도래요.
약 한 번도 안 치고.
키운 약도 안 친 강원도 미백 이 호 찰옥수수 저희 지금 이제 수확을 하기 전에 원래는 한 십 일 뒤쯤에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더, 덥잖아요.
어. 음. 맞아, 맞아. 응.
그래가지고 기후변화 때문에
맞아. 그리고 계속 비 온다 그랬어.
어.
그때 작년에 기억나?
아, 우리 비,
<laughs> 비 오는 날 작년에 그 기억나?
비 맞으면서 막 옥수수 따고 막 지금도, 지금도 또 비와, 지금도.
그 <laughs> 난리. 그러니까.
그거 뭐 비 오는 거 신경 쓰고 어떻게 해, 일을 해.
그러니까 해야지, 해야지,
아, 그치, 그치.
응, 농사꾼 아들이.
해야지. 그러니까.
어.
응. 이건 넓은 거라 해야 돼.
응.
며느리 눈 찔릴까 봐 쳐줘야지.
아. <laughs>
됐어, 이거 따면 돼 이제. 맞다. 응.
아, 이런 거 따요?
이전에 따봤으니까. 휙 돌려.
하!
아, 자, 오, 잘한다.
여기요. 아, 잘하죠?
오, 어.
미미 왜 이렇게 잘해?
원래 잘해. 그냥 이렇게. 돌로 따, 쭉 따.
음, 어.
응, 다 됐네. 저기에 놓고 그렇게 잡고 쫙.
이렇게 하고.
어.
해가지고.
따봐.
응.
어, 꽤 있는데.
어, 어디, 어디?
쫙,
같이 심어 놓은 거야?
어.
우와, 잘 딴다. 심었지, 엄마가.
아, 그러니까 여기 옥수, 여기 밑에다가
아. 깨를
어, 깨,
이
심고,
들깨.
들깨를 이렇게 심어
아.
어, 어.
놓은 거야?
몇 개 따. 자, 뭐.
어우, 우리 며느리 왜 이렇게 잘 따?
농부의 며느리.
어.
어.
농부 며느리. <laughs>
우리도 이제 내, 나중에 애들 이렇게 먹이려면 농사를 배워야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지?
어.
해 버릇해야지.
엄마한테 배워서?
어.
아, 응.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이거 작년에 드셔보신 분들이 올해도 고-, 옥수수 할 거냐고.
응. 응.
당연히 해야 돼. 당연히 한다 그랬지.
어. 올해 옥수수 상태 어때?
어, 좋은데?
한번 따서 보여줘봐.
어, 이어가지고 지금 이제 이따가 삶아서 보여드려야지.
응. 응.
한 거야?
어,
크지요?
어.
크지.
내가 크게 키웠지요.
이렇게.
우리 아들 며느리 다 큰데.
어.
이렇게.
우리 아들 키가 엄...
아이!
<laughs> 아니, 왜? 이거 옥수수 커 죽겠다고 왜?
아.
이렇게 커.
오.
이렇게 크다고. <laughs> 이제 이따 이거 이제, 아!
왜?
이거 삶을 때 이거 껍질 하나 해야 되는데.
아, 괜찮아.
아, 다 따버렸네.
어.
아, 아이고, 다 따버렸어요. 이거 껍질 하나 남겼어야 되네.
아니, 원래 그렇게 까는 거야.
그래요?
어.
껍질 하나, 껍질 하나 남겨야 되잖아요.
어, 까도 돼. 한 개씩 남기면 더 맛있지.
그래요, 응, 그죠?
이따 먹을 때
어.
그죠?
찔 때. 옥수수 엄청 크네.
어우.
<laughs> 엄마가 크게 잘 키웠지?
응?
어.
응.
네, 너무 크게 잘 키웠어요.
응.
너 뭐하냐, 지금? 어? 뭐라고? 이번 연도에도 어김없이 지금 옥수수가 벌레 하나 먹은 거 없이 진짜 너무 깨끗해요.
그니까. 그니까 이렇게 깨끗해. 우리 이거 삶아서 먹어보자.
어.
너무 좋다.
어.
이거 옥수수가 진짜 자기야 너무 좋아.
어. 어우, 어.
이렇게.
그러니까 벌써 이만큼 올라와서 이게 다 된 거야 벌써.
어.
어.
어, 어.
근데 차라리 더운 게 더우니까 얘네가 잘 크긴 한 거죠?
어, 근데 물이 조금만 비가 왔었으면 아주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 어, 비가 안 왔어가지고 조금 그래.
예. 아. 더 좋은데. 아.
조금, 응, 아쉽지.
그게 조금 아쉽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예.
근데 얘는 맛은, 맛은 더 좋아.
맞아.
응, 맛은.
근데 진짜 이번에 엄청 실하고 엄청 커요. 엄청 커. 자기야, 너 뭐 알아? <laughs>
<laughs> 내가 누군지 몰라서 그래?
여보 홍천 왕자지?
나 홍천 왕자지.
그치?
응.
알고 있어.
조선의 명사수 홍천의 왕자. 이거 좀 들어줘.
한번 이따 보여줄 수 있어?
뭐를?
<laughs> 너 홍천 왕자지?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laughs> 아니, 이따, 아니 이따 왕자, 왕자 보여줄 수 있냐고.
어, 아, 홍천 가서?
어, 홍천 왔으니까.
어.
이쪽 편으로.
아, 여기서 찍어야 돼?
이쪽, 이쪽이 더 이빨 보이잖아.
아, <laughs> 덧니빨 보이는 데를 찍으라고?
<laughs> 옥수수 사세요. 이게 진짜 옥수수가 그 농약도 안 친 데다가 정말 쫀득쫀득하고 맛있거든요.
응. 어.
작년에 한 박스만 수-, 구매하시고 나중에 추가 구매하시려고 했는데 벌써 동이 나버려가지고 구매 못 하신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작년에도.
맞아.
올해는 작년에 못 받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엄마가 조금 더 많이 심었거든요.
어. 근데 내가 들게 그거 미미야. 내가 들게.
자기야, 자기 오늘 <laughs> 역시 찍새만 한 거야?
어? <laughs>
<laughs> 내가 딴 거 빨리 들어.
어. 들어야지.
나 많이 땄지?
어, 많이 땄네.
그래도 좋다 자기야, 그지?
어, 비가 또 멈췄네.
어, 다행히 멈췄어.
어.
많이 많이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꼭 구매는 아니더라도 <laughs> 구매해주시면 좋지만 <laughs> 저희 시어머니랑 시아버지가 진짜 정성 들여 키운 농작물이거든요. 먹어보면 알잖아요. 진짜 먹어보고 깜짝, 깜짝 놀랐어요. 작년에는 정말 주변 분들이 거의 막 애걸복걸 했잖아. 제발 달라고.
진짜 어. 한 박스 시키신 분들이 추가로 사신 분들은 거의 다 못 보내드렸어요, 작년에.
맞아, 맞아. 맞아. 막,
그 전문 배송을 하는 그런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하루 이틀 이렇게 좀 늦을 수 있거든요.
음,
왜냐면 주문이 들어오면 옥수수를 바로 따서 이제 배, 발송을 드리는 거여가지고 따놓고 오래 놔두면은 안 된대요.
맞아. 시- 시엄마랑 시아버지가 직접 손으로 다 써가지고 다 따서 배송 보내는 거라 배송이 하루 이틀은 조금 늦어질 수는 있지만 맛은 보장이에요. 자기야, 우리도 이제 배고프다, 그지?
어.
오늘 엄마 어떤 맛있는 걸 해주실래나? 우리 홍천 시골 영상 보시는 분들도 되게 기대하실 것 같아.
왜 왜?
홍천만 오면 얘네가 어떤 것도 요번에 어떤 맛있는 걸 먹으려고 그러나 또 어떤 걸 먹나 싶어가지고.
어. 뭐라고?
며느리가 하도 큰 걸 좋아해서 큰 게 키워놨어, 엄마가 옥수수를.
옥수수가 엄청 크더라고. 이제 크게 잘 키우시는 것 같아.
너도 크잖아 근데.
어, 나도 크고.
그래, 그래서 좋아.
어떤 게?
좋아요.
<laughs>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배웠어, 해오름한테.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큰 거 좋아하는 시어머니와 큰 거 좋아하는 며느리.
구독.
아 진짜 왜 이렇게 업됐어 오늘?
<laughs>
애기가 깐난 애기 그렇게 이쁜 걸 데리고 왔는데 기분이 업되지 않되냐?
그치.
뭐해?
<laughs>
<laughs> 뭐하냐 너 진짜?
한번 해봤어.
야, 뭐, 뭐하냐고.
한번 해봤다고.
아, 이걸로 하면 돼요. 또 너도?
허리 아프다. 자기야, 허리 아프다.
<laughs> 미미야, 근데 우리 엄마 우리 저녁에 뭐 먹어?
어.
송어회.
송어회?
어.
어, 송어.
며느리, 며느리가 돈 벌어주니까 송어회 사줘.
<laughs> 아, 오늘 인건비는 송어회다.
아이고, 싼다 싸 엄마. 한 통 썬다.
어, 그죠?
어.
오늘의 인건비는 송어회. 자기야, 일로 와봐.
어?
되게 대단한 거 하나 있어.
그래?
대단한 거 보고 싶어?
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고추밭이거든?
어.
이거 봐.
오씨.
오, 장난 아니지?
아, 아이, 뭐해?
<laughs> 아니, 왜?
야, 뭐해?
아, 딸라고!
어?
딸라고! 아니, 이건 따야 될 거 아니야.
뭐하냐, 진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이게 따야지. 이게 안 나와. 아, 이렇게 했다.
오, 오.
엄청 실하지?
오, 야. 야.
하, 야, 내 얼굴보다 커.
텐션 제대로 잡았네.
어.
제가 이제 용돈을 뭐 이렇게 드리지 못하니까 몸으로 떼어서.
이제 몸으로 때워야지. 어.
근데 저희가 용돈 줘도 안 받아요, 어차피. 어.
그러니까 다시, 다시 애들한테 주니까.
어, 어.
진짜 커.
예.
어.
어, 크네.
깜짝 놀랐어요.
뭐야, 스키다시. <laughs> 징계가 최고야, 최고.
맛있겠다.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뭐 심어요, 그러면?
김장 또 다 뜯어갖고 농사 지고.
아, 여기?
야.
아빠, 아빠. 어, 갈게.
네. 됐어.
때가 됐어, 지금.
응? 어, 어, 어. 조금만 기다려. 배가 고팠어 얘가.
그죠, 배고.
얘 금방 성장해.
음, 그죠.
많이 줬어 아까.
아, 그 똥 쌌나 보다.
아, 그래요? 똥 쌌나 보다.
얘 지금 똥 쌌네.
아, 그래?
좀 이따가 다 먹고 나서.
어, 이거 밥 먹고 해야겠다.
아유, 너 뭐하냐, 지금 하루 종일.
토리야. 돈, 돈.
아유, 되게 왔다 갔다 거리네, 진짜.
토리야.
탁토리.
토리야. 아, 토리야, 문 열지 마.
아, 뭐, 눈, 눈까지 여는 거야, 이젠?
어머, 문 열어?
어, 얘 그런 거 홍천에서 배웠어.
아, 배웠어?
저, 오, 뭐해?
오. 운동, 운동.
어? 진짜 오늘, 오늘 하루는 정말 마음이 정말 웅장해지는 하루다. 부모님한테 이렇게 효도, 효도도 하고.
시선 처리 똑바로 해.
뭐가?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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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왜, 왜, 왜?
시선 똑바로 하라고. 이렇게 리프팅 해도 돼?
리프팅?
귀여운 거 좋아해?
나 좋아하지.
젊은 거 좋아해?
아유, 좋아하지.
그럼 나 이거 리프팅 해도 돼, 이렇게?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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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도 해.
이제 음, 지금 빨리 해?
캠핑 나 지금 못 다니니까 어, 빨리 해.
너 지금 뭐하냐 진짜 내 앞에서. 오늘 저녁에 뭐 혼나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어? 혼내줘? 진짜 혼내줘? 진짜로?
자기야.
이번에 진짜 혼내줘? 어?
말만 하지 말고 제발 혼내고 말해. 혼내고.
어어어.
어?
너 애들 때문에 산 줄 알아. 이씨. 여기서 좀 쉬고 있어라. 너 물은 좀 있자.
어. 여보야, 오늘 많이 먹어?
응? 어.
인삼 먹은 송어?
어. 여보도 많이 먹어. 여보가 있어.
나 많이 먹으면 어떡하라고.
아, 발 좀 치워 이런 거 좀 하지 마.
여보가 많이 먹어야 내가 보신을 하지.
이거 들어봐.
어, 오, 왔어.
우와, 와우, 와우.
뭐야? 와우. 어?
아빠 때문에 산 줄 알아.
알았어.
알았어?
어, 미안해. 아, 아 저기요. 또.
아니, 배 만지는데 왜?
<laughs>
왜, 왜, 왜 다들 오해하게 왜 그래?
어.
음,
목줄 해놔.
여기 있어, 아들.
와우.
야.
어, 조심.
그래요.
다 그만했어.
여기 있다.
오케이.
해봐, 이렇게, 이렇게 비비는 거야.
이제 그만 비워도 될 것 같아요.
학교에서 먹었는데.
하더라고, 아저씨가. 참나.
뭐해?
근데 많이 좋은 아저씨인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엄마하고. 고마워, 고맙잖아. 얼마나 고마워.
그만해.
중국은 버스다? 아니야, 여기다 해. 이래, 이래가지고.
음,
맛있어?
어디 놀 데가 없잖아.
음. 사 인분?
응.
사 인분에 이 점 오 킬로그램 될 거야.
음, 진짜 맛있다.
여기 유명해. 송어가.
음. 감자전
할머니, 할머니는 채소인 거 알아?
어.
음, 다이어트 하지 마, 먹어. 먹어. 다이어트 안 해도 뭐 이쁜데 뭐. 그지?
매워야 치매 안 걸려.
아.
응. 그러니까 먹어.
어, 줄게.
뭐 먹어.
젓가락 남은 거 어째서 떼고?
찍먹이 아니라니까.
지금 미쳐버리겠네 진짜. 선풍기 틀어줄까? 더우면?
뭐야, 설마?
난 그냥 먹.
그냥 먹이야?
응.
무서워 죽겠네 진짜. 찍먹도 알고 붕.
아니, 이건 느끼해.
올려놓고,
아빠가 할아버지가 잘 먹. 여름하고.
야채를 올려놓고 육회를 같이 송어랑 싸서.
고추가 매운 거지? 안, 안 매워.
어? 작은 고추가 매운 거지? 작은 고추가 제일 맵대.
새콤한 거 진짜 맛있는 거 따올게 엄마 옆, 옆에서.
엄마, 그냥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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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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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앉아, 앉아.
아, 옆에서 두 개만 따올게.
옥수수 아줌마냐고.
네네네. 옥수수 팔아요. 총각. 총각인가? 뭐, 뭐, 누구, 누구 뭐, 있어요?
<laughs> 뭐야? <laughs> 임자 있죠?
임자 있어? 아쉽네.
나 아줌마 스타일이야?
네, 내 스타일이네. 혹시 저기 가서 저기 밭 좀 보고 와봐.
내가 이래봬도 홍천 왕자야.
까봐도 되나?
옥수수?
<laughs> 이 옥수수가요, 삼십 개, 한 박스 삼십 개 박스짜리가 있는데 삼십 개에 이만 오천 원, 오십 개에 삼만 오천 원. 택배비는 박스당 사천 원 별도가 있어요.
그게 산지 가격이래요. 두 분에서 이거를 배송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문이 너무 많이 밀리면 늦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 점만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 어.
하루 이틀, 하루 이틀 정도만 늦어지니까.
어,
어.
응.
아, 그리고 비가 오거나 우천시에는 더 늦어질 수가 있어요. 그날은 수확을 못해요. 주문 들어온 날 따가지고 보내면 택배 가는 기간 동안 옥수수가 연글면서 같이 가는 거래요.
맞아.
때 물을 요 정도만, 삼, 아니 밑바닥에만 하면 돼.
어,
이렇게 차곡차곡 넣고, 어, 그 다음에 물을 하나 잠길 정도, 소금 설탕 아무것도 안 넣고 압력솥에다 이렇게 해서 어, 칙칙 나, 나고서 칠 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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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만 까세요.
왜 자꾸 옥수수 그만 까라 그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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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뭘 원하는데?
뭘 원해 또.
난 원해.
어?
<laughs> 난 원해.
애, 애들 재우고?
<laughs> 뭘 재워?
<laughs> 네.
우린 낮이 있잖아.
저 진짜 요즘 낮이 너무 무서워요.
왜?
<laughs>
<laughs> 아니, 더 올려 자기 다리를.
할머니 할아버지가 지금 아, 아무것도 지금 집중을 못하고 왼쪽에 지금 <laughs> 별이 애기 있잖아요.
맞아, 맞아. 별이만.
애기만 이러고 그냥 달아 없어질 때까지 쳐다보고 있어. 이러고 할아버지야 할아버지야 이것만 지금 한 시간째 하고 있어.
그니까. 뭔가?
어?
이거는?
빗자루, 빗자루 나무. 빗자루 나무.
아, 빗자루 나무.
가위바위보에서
오.
와, 뜨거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오, 뜨거 뜨거
뜨거워.
가위바위보.
뜨거 뜨거 뜨거. 와.
와. 제가 먹어보자.
됐어.
기다려.
여보 사랑해. 아, 마이크 갖고 올 걸.
왜? 어. 어.
진짜 맛있다 진짜로.
너무 맛있다.
엄마 이 올해 거 대박인데?
그럼.
오.
음, 진짜 맛있어요.
어, 아무것도 안 넣고 정말.
음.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이 옥수수를 쪄가지고 하나씩 랩에 싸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드시고 싶을 때마다 하나씩 꺼내가지고 이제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드시면 좋아요.
음. 이 상태로 찐 거를 그대로 냉동실에 랩에다 싸서 냉동실에.
음. 야. 어.
아, 이거 좀 가까이서 찍어서 톡톡거리는 소리를 나게.
음, 음.
어.
우리 뭐해? <laughs> 응, 알맹이가 여기서 톡톡 터져.
톡톡 터진다 진짜로. 음. 강원도 미백 이 호 찰옥수수는요, 껍데기가 얇아가지고 소화에 정말 좋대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먹어도 좋고, 왜 옥수수 먹고 배 아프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속 쓰리신 분들 안심하고 드셔도 된대요.
속 쓰리신 분들.
설탕, 소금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찌면 돼요. 아까처럼. 오, 오, 진짜 달고 맛있어.
진짜 달고 맛있어. 응, 응.
이게 이게 저희가 괜히 이러는 게 아니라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작년에 드셔보셨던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실 거예요. 최고 최고.
홍천 시엄마표 옥수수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팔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옥수수 먹어.
미미야, 누가 안 훔쳐먹어.
너 옥수수 먹어.
눈을.
그래, 그래, 그래. 가위바위보해서 먹어. 됐다. 이제.
미미야, 누가 안 훔쳐먹는다고. 어?
알았어.
언니야. 똥 쌌어?
맛있지, 여름.
응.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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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운 거야 그거?
알았어, 먹어봐.
할머니.
응.
에이, 아, 아.
사줘. <laughs> 누리, 누리, 누리. 이게 안 편해? 누워있을까, 그럼?
저희 항상 저희의 재밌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저희도 아가를 집에 빨리 데리고 와서 잠을 재워야 되는 루틴 시간이 돌아왔거든요. 옥수수 먹고 이제 인사하고 정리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이제 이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시죠.
빠이빠이, 빠이빠이. 우리 애기도 빠이빠이.
<laughs>
별이 머리 뭐야? <laughs> 아니 고속도로 이렇게.
빠이빠이 했어. 빠이빠이 했어.
재밌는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옥수수 많이 팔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자,
아가, 아가 밥 먹고 가자.
음.
가위바위보.
미미야 오늘 고생했어.
아이, 똑바로 대.
여보도. 엄마 아가가 시끄럽대. 얘는 이제 할아버지랑 인사하고.
미미 핸드폰 어딨어? 어, 내려봐. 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어, 얼른 가, 빨리 가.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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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빠빠이.
I'll cover you up and calm the sky.